말씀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하는 말씀처럼 여러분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임을 늘 고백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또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가 누구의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주의 것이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왜 우리가 주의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 부모님의 것이고 우리는 우리 부모님의 자녀이지 왜 우리가 주의 것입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들을 낳아주신 부모님, 여러분들을 길러주신 부모님 위에는 또 그 부모님이 계시겠죠. 또 그 부모님 위에는 또 그 부모님이 계시겠죠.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인류의 최초의 인간인 아담에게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까지 올라가는 게 우리 인류의 최초의 조상이 되는데 아담은 누가 지었죠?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은 누구의 것이 되냐면 하나님의 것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의 것, 즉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마음대로 허비해서는 안 되고 어떤 이처럼 스스로 우리의 목숨을 끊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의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사람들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들 가운데는 믿음이 좋은 사람도 있고 아직 믿음이 연약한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사람들인데 아직까지는 장성한 분량이 되지 못하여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있고 조금 이제 신앙의 연륜이 있고 또 직분을 받으셔서 신앙이 어느 정도 장성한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의 의견, 믿음이 연약한 자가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의 의견을 뭐 하지 말아야 되냐면 비판하지 말아야 돼요. 자, 우리가 오늘 계속해서 지금 나누고 있는 말씀이 영성이 무엇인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여러분, 영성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했죠? 영성은 곧 관계다. 하나님과 내 자신과의 관계, 하나님과 우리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환경과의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을 우리는 영성이 발달되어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이 다섯 손가락에 인간관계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오늘은 역시 네 손가락의 비밀 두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여러분이 네 손가락이 뭐였죠? 일, 이, 삼, 사. 사니까 뭐예요?
뭐하라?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냥 사랑하지 말고 무슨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된다. 오늘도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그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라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옆에 계신 분들과 손을 한번 네 개를 쫙 펴서 손가락을, 우리 네 손가락의 비밀, 주님의 사랑으로 권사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집사님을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사랑한다는 게 참 어렵다는 것은 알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랑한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랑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어, 눈물의 씨앗이 아니라 하나님이 곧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죄 많은 인간이기 때문에 늘 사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인간에게는 어떤 인간만의 연약한 죄성이 있고 인간만의 연약함이 있어서 사랑하는 것 같지만 사랑하다가 곧 포기가 되고 말아요. 여러분, 사랑에는 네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에로스적인 사랑이 있어요. 남녀 간의 사랑이죠. 남녀 간의 사랑은 얼마만큼 갈까요? 눈에 콩깍지가 벗겨지는 데는 보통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가 지나면 다 이제 알게 되니까 이제 서로에 대한 어떤 호기심이나 이런 단계가 다 끝난다고 해요. 두 번째는 친구 간의 우정이 있죠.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친구가 더 소중하다고 하는데 친구 간의 사랑도 필레오적인 사랑이 있어요. 친구 간의 사랑도 아주 오래 갑니다. 그러나 친구 간의 사랑도 그렇게 오래 가는 사랑도 있지만 금방 그렇게 친했다가 의가 상하는 친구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세 번째 사랑이 어떤 부모와 자식 간의 스톨게적인 사랑이 있어요. 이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은 사실은 굉장히 하나님의 사랑과 굉장히 밀접이 돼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도 언젠가는 우리 곁을 떠나게 돼요. 품 안의 자식이라고 자식들도 우리 곁을 떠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도 우리가 아무리 부모는 내리사랑이라고 하지만 자녀들은 항상 그 사랑을 받지 못하고 언젠가는 자기 길로 가고 부모님 역시도 떠나게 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가페적인 사랑이에요. 아가페가 무엇일까요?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곧 아가페적인 사랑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내가 당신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내가 죽는 데까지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죠? 너가 오늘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다. 그랬더니 정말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베드로하고 눈이 딱 마주쳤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심히 통곡하니라 라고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과 베드로가 이렇게 약간 이 관계가 껄끄럽잖아요, 지금. 너가 나를 정말로 사랑한, 사랑한다고 해놓고 어떻게 나를 부인할 수가 있어? 베드로를 향해서 책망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평안이 있을지어다라고 하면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또 물어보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랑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용서해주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고린도후서 십삼 장 말씀에 나와 있듯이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언제나 온유하며 언제나 시기하지 않고, 이게 여러분들 쉬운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가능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힘으로는 사랑할 수가 없지만 정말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게 되면 우리 모두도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사랑하려고 하다 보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그 나름대로의 어떤 사랑의 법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그 나름대로 사랑하는 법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서로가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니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이 절 말씀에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다. 그런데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소만 먹는 사람이 당신은 왜 고기를 먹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말하겠냐는 거예요. 또 고기까지 잘 드시는 사람이 당신은 왜 채소만 먹습니까? 라고 하면 뭐라고 얘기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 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뭐 하지 말고 업신여기지 말라. 그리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 음식을 먹든 먹지 않든 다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떤 누구든지 믿음이 있건 믿음이 없건 교회를 처음 나왔건 교회를 오래 나왔건 서로를 향해서 업신여기거나 비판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비판을 하게 되면 너희는 결국은 그 주도권은 자기 주인에게 있는데 너희가 왜 비판하느냐는 거예요. 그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나 그를 서 있게 하는 것이나 다 누가 하는 것이냐면 그의 주인이 하는 것이다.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음식에 더불어서 날에 대한 얘기를 해요. 야, 이 날이 소중해. 이 날은 중요해. 그래서 이 날은 꼭 지켜야 돼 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날이 뭐가 중요해? 그거 별로 중요한 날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이처럼 음식이든 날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로에 대한 모든 연약한 부분까지도 우리는 다 용납해야 한다는 거예요.
다 받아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나중에 여러분들 십 절에 보면 아주 무서운 말씀이 나옵니다. 뭐라고 나와 있죠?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향하여 믿음이 있건 믿음이 없건 그 사람이 어떠한 상황이 있든지 간에 그 사람을 업신여기거나 비판하게 되면 나중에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심판대 앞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십일 절에 보니까 모든 무릎은 내게 꿇을 것이고 모든 혀는 하나님 앞에 자백해요. 뭐라고 자백한다고 나와 있습니까? 십이 절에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무슨 얘기일까요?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형제를 향해서 막 뭐라고 했어요. 넌 왜 이렇게 그렇게 행동하냐? 우리 이 두 번째 손가락의 비밀처럼 너 왜 그렇게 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하지 않고 그럴 수도 있지라고 이해하면 되는데 그 사람을 향해서 너 왜 그렇게 행동하냐? 너 왜 그렇게 말을 해? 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이렇게 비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가면 자기가 자기 입으로 직고하게 된대요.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가급적이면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비판하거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업신여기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오늘은 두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비판하거나 업신여기지 않으려면 첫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사랑의 마음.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이 뭘까요? 미움일까요? <laughs> 사랑의 반대말을 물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미워하는 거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랑의 반대말이 뭘까요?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관심도 없어요. 뭘 하든지 말든지. 근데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는 건 좋아요. 근데 관심을 가진다는 그 이유로 그 사람에게 자기의 선입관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거나 그 사람을 업신여기면 그것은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뭐를 가져야 되냐면 우리 마음속에 사랑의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 연세가 드신 분들을 제가 존경하는 이유는 그분들이 오래 사셨다라는 것 때문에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의 마음에는 사랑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연세가 조금 드시면 드실수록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측은지심이라고, 사람들 보면서 측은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점점 점점 깊어집니다. 이 젊은 사람들은 막 혈기가 있어서 이성적으로 모든 걸 판단해가지고 이것은 옳고 이것은 틀립니다, 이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조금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아유, 저 사람이 아직 뭘 몰라서 그렇지, 조금 더 있으면 달라질 거야 라고 하면서 이해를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백발을 존경해야 되고 어른들을 섬겨야 될 이유가 그들의 마음에는 그 사랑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몰라서 그럴까요? 다 알죠. 여러분, 지나온 세월들이 다 살아오셨기 때문에 이 젊은 사람이 지금 왜 저렇게 할까? 아직까지 정말로 그 때를 몰라서 그렇겠거니 하고 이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을 향해서 비판하거나 업신여기지 않으려면 항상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떤 사람이 미워 죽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 안경을 한번 끼워보세요. 무슨 안경이요? 사랑의 안경을 한번 끼워보세요. 사랑의 안경을 끼면 그 사람이 사랑해 보인대요. 여러분, 실제로 <laughs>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안경을 꼈는데 온 세상이 다 빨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빨갛지? 분명히 환환한 대낮인데 왜 이렇게 빨갛지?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안경이 색깔이 빨갛기 때문에 그래요. 또 어떤 사람은 안경이 굉장히 세상이 다 파랗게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안경 색깔이 파란 거를 끼웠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선글라스를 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선글라스를 끼면 어떻게 보입니까? 세상이 좀 어두컴컴하게 보이잖아요. 무슨 햇볕을 가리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안경을 끼느냐에 따라 세상이 달라 보여요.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도 여러분들을 어떻게 바라보냐면 그리스도의 보혈의 안경을 끼고 여러분들을 바라봐요. 여러분들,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사람은 다 연약해요. 사람은 다 단점이 있어요. 사람은 다 잘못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대로 보지 않고 사랑의 안경을 끼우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사람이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런 복음성가 아시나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불러볼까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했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형제의 모습 속에 뭐가 보인다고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그 연약한 죄 많은 그 인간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모양으로 그를 빚으셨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 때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향해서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는데 왜 우리는 그 사람을 사랑의 눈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 여러분들의 눈으로만 그 사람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눈으로 보지 말고 사랑의 안경을 끼세요. 오늘 사랑의 안경을 끼시면 그 안경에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안경 속에 딱 있으면 모든 사람들을 바라볼 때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정말로 모든 사람을 업신여기거나 비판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행동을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요. 새는 울지 않으면 새가 아니에요. 종도 치지 않으면 종이 아니에요. 여러분, 찬양도 부르지 않으면 찬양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사랑도 말로만 사랑하면 안 돼요. 요한일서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랑은 동사예요. 사랑은 그냥 사랑합니다 이게 아니에요. 사랑은 행동으로 나타나야 돼요. 어떤 행동으로 나타나야 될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주어야 돼요. 하나님도 자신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었잖아요. 여러분들도 무엇인가를 주어야 돼요. 주지 않으면 사랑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밥도 안 주고 용돈도 안 주고 필요한 거 안 주, 안 주는 부모가 누가 있겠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를 위해서라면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고 일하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내 자녀만큼은 잘 되게 해달라고, 내 자녀만큼은 정말로 많이 배우라고 부모들이 열심히 돈을 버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사랑한다면 행동으로 나타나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행동을 if, 만약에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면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나에게 잘해주기 때문에, because, 뭐뭐 때문에 나를 사랑한다면 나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랑은 오래 못 가요. 왜냐하면 당신이 나에게 조금만 서운하게 하면 그게 막, 막 남아있는 거야. 여러분, 남이 나에게 잘해주는 것은 금방금방 잊어버리는 성향이 있어. 근데 남이 나에게 조금만 뭔가 잘못하면 그거를 아주 오랫동안 묻어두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얘기가 있어요. 원수는 그냥 물에 흘려보내버려야 돼요. 그리고 잘해준 은혜는 계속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근데 많은 사람들은 어때요? 하, 나에게 조금만 잘못한 거 있으면 그거 갖고 이 계속 풀지, 이거를 풀지 못하고 갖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풀어버리세요. 누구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은 다른 사랑이 아니에요. 끝까지, 끝까지 품어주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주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우리를 향해 섬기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가장 큰 것을 오늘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방금, 어, 로마서 십사 장 그 위에 있는 십삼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을 주고 있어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유천교회가 제가 이번, 어, 지난 주중에 우리 일, 이, 삼 구역 다 구역 예배를 한번 가서 보니까 너무나 사랑들이 많으셔. 한 분 한 분 너무나 사랑들이 많으셔. 연세가 드신 분도 있고 조금 젊으신 분도 있지만 다들 공통적인 성향이 뭐냐면 다들 사랑이 많으셔. 어떻게 보면 알아요? 뭔가를 주려고 하고 뭔가를 베풀려고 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려고 하고 관심을 가지려고, 이런 모습들이 우리 유천교회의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유천교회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행동을 한번 보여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는 어떤 모습으로 내가 사랑의 모습을 보여볼까? 여러분, 마니또라는 게임 아시죠? 마니또가 뭘까요? 그 사람이 어떤 모습인지 내가 뭔지를 몰라. 근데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몰래 천사가 돼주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 몰래 필요한 것이 있으면 슬그머니 갖다 주는 어떤 마니또. 그 사람을 위해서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는 마니또. 무엇보다 그 사람을 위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섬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마니또를 여러분들이 한번 해본다면 이 한 주간도 정말로 주님께서 자, 너 참 잘하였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를 참 잘한 것 같다 라고 하는 그런 칭찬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이 한 주간 여러분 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사랑의 마음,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행동으로 진실함으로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